안녕하세요. 일상탈출티비입니다. 구독자님들, 그런 노래 아시죠? 한 번 주고 두 번 주고 자꾸만 주고 싶네. 사람 마음이 다 그렇죠. 이쁜 사람한테는 다 주고 싶어요. 또 엉뚱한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 생각하지 마요. 지금 대파 작년에 우리 구독자님이 여기를 방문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이렇게 심으면 통해서, 이 플라스틱 통입니다. 대파를 적은 공간에서 먹을 수 있는 걸 제가 그때 알려드린 겁니다. 작년 영상에 있어요. 지금 위에 뭘로 덮어놨죠. 저기는 음식물 쓰레기만 넣어가지고 그냥 맨 흙에 저렇게 관리했던 건데, 사실 이거 그냥 내 팽개쳐 놓은 거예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근데 지금 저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지금도 뭐 준 거 없어요. 대파 안 죽어요. 근데 내가 왜 그 말씀을 드리냐면, 너무 과잉 보호를 하면은 탈이 납니다. 음식을 많이 먹으면 탈나죠. 물을 넘치게 딸면은 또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작물을 사람이 자꾸 물을 관리를 하게 되잖아요. 얘들 안 커요. 주인이 먹이 줄 때까지 기다린다니까. 그건 내 얘기가 아닙니다. 그건 논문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애정도 너무 해서는 안 돼요. 그냥 이제 어제 그저께인가 전화 왔어요. 3등파 관련 나눔해서 나는 냅두니까 잘 되더라. 그래요. 지금 저거 보신 거 있지 않습니까? 저거 작년에 저기다가 오이 심고 그렇게 하고 나서 오이 수확하고 대파 있는 거 잘라 먹고 뽑아 먹고 냅둔 거예요. 물도 안 줬어요. 대파의 장점은 바로 저겁니다. 너무 과잉보호하잖아요. 대파는 거름을, 비료를 너무 많이 주고, 소똥 거름을, 특히 저 유박비료나 이런 걸 많이 주잖아요. 대파 썩어요. 제가 다시 오늘 왜 나왔냐면요, 이제 좀 이따 밥 해 먹어야 돼요. 이거 보이시죠? 달래요, 달래. 마늘 아니에요. 봐봐요. 이거 하나 뽑아볼까요?
보세요. 마늘, 이거, 마늘 아니라니까요. 달래, 달래. 그리고 요거 새끼들, 요 새끼들은 작년에 지들이 번식한 거예요. 근데 왜 이걸 하냐면, 아이, 마눌님이 제 핸드폰에 마눌이라고 저장이 돼 있어요. 마눌님이 이게 먹고 싶대요. 이거 보이시죠? 알통. 그래서 오늘 저녁에 뜨신 밥에다가요, 그 뭐야, 아유 아깝네, 이거 조그만 것들. 뜨신 밥 해가지고 김 있지 않습니까? 김 좀 해서 찍어 먹으려고. 이게 좀 따오래요. 이거 있죠? 보실래? 이게 부추예요, 부추. 근데 뭐지? 두메부추 아니에요, 이거? 제가 손 이렇게 대볼게요. 보세요. 차이 납니까? 여기는 제가 농사를 짓고, 농사를 지면서 그 버려지는 채소들 있지 않습니까? 보십시오, 저기. 덤탕이에요, 덤탕. 덤탕을 버리는 곳이에요. 예, 여러분들도 작물한테 무엇을 하려고 하면은 알고, 그러면 그냥 냅둬도 돼요. 이런 거는 이렇게 해서 가위로 잘라가지고, 요거 지금 요거를 한 포기를 심어 놓잖아요. 요 조그만 거를. 그러면 이제 이 달래가 캘 때쯤 되면요, 달래가 제일 먼저 나와요. 저기 하고 뭐지? 그 나물 냉이하고, 그리고 다른 풀들은 거의 없어요. 그러면 나중에 풀이 많지 않습니까? 여름에 이거를 그냥 확 뽑아버려요. 그냥 풀을 막 뽑아가지고 털어버려요. 털어버리면은 이렇게 막 따로 뭐 달래를 심으려고 하지 마세요. 풀이, 달래가 봄에 제일 먼저 나옵니다. 달래가. 보실래요? <clears throat> 저 보이죠? 그러니까 이거 그냥 냅둬요. 그냥 그 풀 뽑으면 흙 잔뜩 달려 있잖아요. 흙을 풀 뽑은 거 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
잠깐만. 에헤이. 이거 달래요. 이거 이런 데 있는 거 다 달래. 이거 여기도. 근데 왜 이렇게 해놨냐면요, 밭을 일구잖아요, 다른 거. 그러면 가을에도 또 나와요. 따로 재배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풀을 뽑으면 뭉탱이째 딸려올 거 아닙니까? 그거를 이런데 빈 밭에다가 확 집어 던져요. 그러면 거기에 큰 놈은 뭐 쌀통만한 거, 콩만한 거, 이런 주화들이 엄청나게 달려있어요. 쭉 분할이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밭에 막 던져놔요. 그러면 달래 다 못 드세요. 그리고 옆집에 시장에서 달래 손으로 살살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 해놓지 않습니까? 흐실러 놔가지고 양 많게 해가지고 그 파는데 2,000원씩 3,000원씩 팔잖아요. 그거 참 애껴 먹어야 되잖아요, 애껴. 근데 지금 저처럼 이렇게 해놓으면요, 요거는 얘가 작년에 번식을 한 거예요. 지금 이 속에 또 나올 거예요. 그러면 뽑아 먹거나, 에이, 이렇게 잘라 할 수 없어요. 이건 이렇게 해서 드시고 그냥 냅둬버렸어요. 이렇게. 엄청나죠? 그러니까 따로 심지 마세요. 작물은 과하면 넘칩니다. 남이 주라고 했다고 해서 지금 떼다고 해서 할 게 아니에요. 내 작물이 그 집 거하고 그 집 거하고 같은지 꼭 확인을 해 보십시오. 그렇게 한 다음에 적당히, 아니 그 사람만 주지 마시고 덜 주세요, 덜. 그러면 여러분들이 농사를 짓는데 중간은 갑니다. 중간. 그러니까 다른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여기 이 지금 제일 그 우거진 데 있지 않습니까? 여기 지금 삼등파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진짜 나왔네요. 보여드릴게요. 요거 1층, 2층이죠. 여기 하나 나왔죠. 요게 새끼 파예요. 새끼. 여기 이제 2층 올라옵니다. 요건 여기 이제 나올 거 이렇게 또.
제가 그때 그랬죠. 며칠 전 영상 올라갈 때 일주일에서 열흘이면은 지금 다 터지고 있어요. 지금 여기 2층으로 보이네. 여기도 일주일에서 열흘이면은 주화가 상당히 많이 나올 거라고. 희소식이죠. 지금 우산 때문에 지금 요거 이거 마늘 아니에요, 진짜로. 이 크기 보세요. 크기 얼마나인가. 내 팔보다 더 길어요. 팔만 해. 한 60cm 돼요. 무지하게 연합니다. 이렇게 마늘 하시고요. 대파는 일단 그 하나는 확실합니다. 그렇게 하는 겁니다. 저는 지금 이거 빨리 가서 저녁 밥 해 먹어야죠. 달래장 만들어 가지고 된장국 끓여서 오늘 그걸로 반찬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